나 지금 코에 리코더 박혀있어갖고 숨 쉴 때마다 리코더 소리가 나거든?
Suddenly piece yourself back together now. Now, now. What's your vision?
어? 저도 드, 드디어 룸메이트 생기는 거예요?
어? 얘네는 다 같이 자고 있는데 혼자 자거든.
하필 왜 너? 아, 그래요?
내가 뭘.
자, 일단 가자, 따라오렴.
아, 예. 아, 예, 예,
네.
에.
누가 이러고 싶어서 이런 줄 아나.
예. 젠장.
신입생 오빠 중이병이야.
헤헤.
그니까.
아, 어디서 귤 냄새 나.
그, 어, 뿡아, 너 뭐, 힘들거나 막 그런 거 없지, 요즘에?
어?
어,
아, 어, 없어.
어, 다행이다. 없대, 없대. 아, 다행이다.
그 우리 학교엔 전에 전 내려온 전설이 있어.
네?
어, 저 그거 알아요. 선생님 견해나요.
잠깐 절로 가 있어 주겠니?
아, 예, 예, 예.
새끼가.
아, 예.
오렴.
아, 예, 예.
우리 학교에 대대로 내려온 전설이 있어.
뭔데요?
선생님 안 궁금해요. 왜요? 왜 그러세요? 에이?
<laughs> 우리 학교 대대로 우리 학교에 대대로 <laughs> 내려온 전설이 있어.
근데 굉장히 세시네요. 뭔데요?
그게 뭐냐면 그 우리 매번 학기마다 <laughs> 코에 빨간 애가 들어오게 되는데 그 친구 옆에만 있으면 되게 강해진다고 그러더라고.
네. 아, 그래요?
어. 그 저번에 뭐지? 저번에 있던 친구도 아주 그냥 학교를 빡살 내버렸지.
걔 아바라이 뿡지 옆에 있었다 그랬어요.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요. 어, 아우, 아우, 어, 눈에 뭐가 꼈나? 아우, 자, 자, 우리 뿡이랑, 뿡이랑 램램 일로
아, 이상한 기억이 들어오려고 그래. 들어가, 들어가야지.
아, 여기가 제 방인가요?
들어가렴. 자, 나머지 애들 다 옆방으로 들어가렴.
네?
아, 예. 그래, 우리 잘, 우리 잘 지내보자.
어, 이상한 기억이 들어올 뻔했네.
어, 어.
음, 너가 내 첫 룸메이트야.
아, 그래?
너는 어디서, 내가 이 층에서 잘게. 이 층이 더 불편하니까.
어, 아, 알겠어. 아, 너가 이 층에 산다고?
응.
너 같은 돼지.
어.
아니야, 내가, 내가 이 층에서 잘게. 넌 일 층에서 자.
Come on. 오케이.
아니, 아니, 너가 이 층에서 잘 거면은 괜찮아.
그래, 난 돼지니까.
이 층에서 자. 그러면 내가 일 층 비워놓을게.
여기가 잘, 여기 잘게. 일 층에서.
아, 그럼 나, 그럼 나 비워, 나 여기서 잘게, 그냥. 아, 아니, 아, 혹시나 압사당할까봐.
일 층에서 잘게. 아, <laughs> 일 층에서 잔다니까.
아, 그래? 알겠어. 예.
자, 다 나오렴.
예, 예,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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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시원한 것.
네. 네?
그 혹시나 해서 말하는 건데 니네 막 한 명 나 왕따 시키고 그러면 안 돼.
예. 예. 아,
에이, 안
안 그래요?
그럼요.
그래요.
누가 요즘 왕따를 해.
그러지?
왕따 없지?
없어요?
당연하지.
당연하지.
오늘 왕따 있으면 나한테 죽을 줄 알아.
귤, 귤껍질한테?
그래도 갑시다.
잘 따라오렴.
예.
이미 죽었는데 또.
어, 어디 가는 거죠, 이제?
이제 우리 친구들은 다 알 테고 우리 램램이한테는 내가 수련 한번 가르쳐줄게. 나 따라오렴.
아, 예, 예. 아니, 근데, 선생님, 저 선생님한테 할 말 있어요.
어? 뭔데?
애들 좀, 좀, 네.
잠깐만, 너네 절로 가 있으렴. 일로, 일로 오렴.
저기, 선생님,
그래, 말해보렴.
또 너냐?
<laughs> 에이, 뭔 소리야.
또, 강도 너가 보냈지.
뭔 강도야.
내가 너 때문에 맨날, 아니, 그래, 선생님 때문에 제가 맨날 학교에서 이상한 일 당하고 죽을 고비 넘기고 그러잖아요.
에이, 뭔 소리야. 나 그런 거 시킨 적이 없는데.
예? 또 위험한 일 맨날 생기고!
아니야, 나. 잠깐만, 일단 혹시 모르니까.
예.
아, 진짜, 진짜 정말 혹시 몰라서 그런 거니까.
네.
나 지금 정말 위험할 죽을 위기에 처했을 때 이거 보렴.
예?
<laughs>
죽을 위기에 처했을 때 이걸 펼치라고요?
어, 어, 어.
이 자식이 그걸 말이...
<laughs> 아니, 아니, 그럼 위기에 처했을 게,
이 안에, 이 안에 뭐가 들었는데요?
그 내가 그 랜덤 박스 장사 요즘 사업하고 있거든?
예. 아, 일단 위험할 때 보면 된다는 거죠? 아, 알겠, 네.
어, 그 거기서 나도 뭐가 나올지 몰라, 근데.
아, 알겠습니다. 갑시다.
그래, 이, 이, 이거 네 거야, 이거. 가져.
아, 아, 어, 이거. 아, 예.
아니, 아, 좀 제대로 먹어봐.
아, 예. 주세요, 저. 예.
그래.
와.
이 네 거야, 네 거.
아, 예, 예. 갑시다, 갑시다.
그래, 가자.
위험할 때 바보라고?
아이, 위험한 일이 설마 있겠어? 그치?
아, 그쵸? 위험한 일 없죠?
이거 학교에서, 학교에서 위험한 일이 있으면 얼마나 위험한.
아, 그래. 뭐 학교에서 위험해봤자 얼마나 위험해지겠어.
그치? 어.
그치, 에이.
근데 이상하게 내 사촌들이 한 명씩 다 죽고 있더라고.
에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그, 우리, 우리 집안이 대대로 선생 집안인데, 지금 한 삼십 명이 죽은 것 같아.
예.
<laughs>
<laughs> 아, 그래요?
혹시 왜 그런지 아니? 너 전학을 되게, 전학을 되게 많이 다닌다고 들었, 들었거든.
아, 그거 저야 모르죠. 저는 근데 모르겠어요, 저는.
그래?
예.
자, 일단은, 자, 여기 보면은, 그, 검, 이, 있지, 이거.
예.
어, 부시면 돼.
네.
아, 잠깐만, 너 혹시 초기 안 쳤니?
아. 예.
어, 초기화 좀 쳐줄래?
예. 했어요.
어, 됐어. 이제 부숴봐.
어, 오케이. 음, <clears throat> 아, 근데 이건 뭐지? 아니, 아니다. 일단은 이거 하면 되는 건가? 하면 어떻게 하면 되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돼요?
뭐를?
이거 다 하면 어떻게 하면 돼요?
그 레벨업 할 때마다 나한테 오면은 내가 너의 그 마-, 걸맞는 스킬 주, 주도록 할게.
네. 뭐라는 거야?
어?
안 들려요?
너가 이거 수련해서 레벨 오르면 내가 너에게 걸맞는 스킬을 주도록 할게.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열심히 수련하라고.
아, 예, 예, 예. 가보세요, 센세는.
그래?
네.
아니?
아, 잠깐만!
어?
이거 뿡이가 또 불안한데 설마 또 어디서 왕따 당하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이씨. 안 돼.
한번 확인, 가서 확인해보렴.
안 되겠어. 뿡아, 너 여기 있어.
어? 어?
뭐야, 너 왜 그래?
아니야. 애들이 막 리코더 불러 그래갖고. 내가, 내, 나 지금 코에 리코더 박혀있어갖고 숨 쉴 때마다 리코더 소리가 나거든? 나 지금 너무 숨 쉴 때마다 리코더 소리가 나.
너는 오늘 내 옆에만 붙어있어, 알겠지?
알았어.
아이씨.
야, 일로와, 뿡아, 일로와. 선생님
또 쟨가?
코 리코더 좀 빼주세요.
빼줄게. 자, 하나, 둘, 셋.
또 쟨가?
아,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붕아, 리코더는 입으로만 불렴, 알겠지?
네.
리코더를 코로 불고 있어. 누가, 애들이 너 괴롭혀, 설마? 아니.
어, 아, 아, 안 괴롭혀.
붕아!
붕아!
아, 참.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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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붕아!
붕아!
붕아.
어?
붕아!
젠장.
어?
에이, 일단
우리 리코더 한번 불어보자.
어, 파 불러보내야 돼.
야! 너네! 내 앞에서는 우리 뿡이 건들지 괴롭히지 마.
아니, 괴롭히는 게 아니라 진짜
내 앞에서
괴롭힌 게 아니라,
기가.
뿡이 괴, 내, 내가 보는 앞에서 뿡이 괴롭히지 마.
괴롭히는 게 아니라 친구끼리 노는 거지.
아, 진짜. 아, 근데
램램아.
어?
아니, 놀겠다잖아.
맞아.
램램아.
아니, 뿡이 괴롭히지 마.
안 괴롭혀, 안
아, 일단 한번 한번
니네 그러다가
괴롭혀.
들어봐.
나중에 니네 이게 뭔 줄 알아?
몰라, 몰라.
뭐야? 내가 이 보따리 푸는 일 없도록 해라. 아, 하여튼 그래 조심하라는 뜻이야, 알겠지?
뭐야 이거? 뭐야?
센세! 저 이거 다 깼어요.
어?
일단 뿡아, 넌 내 옆에서 애들 괴롭히지 마.
야, 붕아. 이거 네 리코더 부러졌더라, 야.
아, 아.
야, 일단 너네 내려가봐. 나 수련해야 되니까. 뿡이 괴롭히지 말고. 야, 내가 이거 감시 카메라 있으니까 너네 괴롭히나 안 괴롭히나 다 감시할 거야.
붕아, 너도 일로 와. <clears throat> 알았어. 붕아, 따라와.
예, 센세.
잠깐 가 있을게.
자, 월아 천충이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거 하면 되나요?
음, 두 번째 거 수련하렴. 세 번째 거까지 하고 선생님 부르렴.
네?
세 번째 거까지 하고 선생님 부르렴.
아, 알겠습니다.
그럼 특별한 캣을 주겠어요.
예, 예.
제 끝. 아니, 안 갈 거야.
징그. 예?
안 갈 거라고.
아니, 뭐야. 아, 센세 좀 가세요. 센세에 대한 좀 토론이 필요하니까.
혼자서 토론을 하겠다고 지금?
아니요. 제 마음에는 여러 명의 사람이 있어요.
몇 명 정도 있지?
그 사람한테, 그 사람들한테 저희 센세에 대해서 좀 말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우리 센세는 참 여자가 많지. 음, 음.
야,
여, 예?
뒤질래?
아, 저 왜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그치?
아, 그럼요. 아, 자, 뿡이 설마 괴롭힘 당하진 않겠지, 설마. 아, 뭐야.
아, 붕아.
붕아, 리코더 빨리 안 불어?
어, 알았어, 불게.
야, 리코더 지금 안 보면 너 코, 콧구멍으로 불게 할 거야.
안 불면 안-
알았어, 불게.
우리가 괴롭히는 게 아니라 너가 기가 와?
아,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이거지.
무슨 동물원의 돼지도 아니고 저렇게 가둬놓고 괴롭혀. 이씨.
오늘 풀 생각하고 있어야겠다, 씨. 에이씨. 어쩔 수 없는 건가? 아, 괴롭히지 말. 아니, 센세.
<laughs>
<laughs> 뭔데 그렇게 귀여우세요?
빠잉! 껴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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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껴잉.
그래요? 아, 예. 센세.
응?
아니.
빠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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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잉.
근데 왜 이렇게 맨날 이렇게 벗고 다니세요?
벗고 다닌다니.
예?
이거 옷이야.
예?
수염인 척하는 옷이야, 이거.
옷이라고요?
어, 어.
변태 새끼가 진짜.
<laughs>
아, 진짜 짜증나.
아니, 너 선생님한테, 선생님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니, 어?
예? 아, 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선생님, 선생님한테 변태 새끼라니, 어?
아니야, 저 아무 말도 안 했. 어! 저 레벨 올랐어요.
어? 그래.
두 번째.
자, 두 번째 스킬은 뭘까요?
월아 십자충일 것 같습니다, 센세.
땡!
맞습니다, 센세.
정답!
<laughs> 저한테 사기칠 생각하지 마세요.
음, 오케이.
이래봐도 제가 예전 사회, 사회 생활하면서 많이 당했거든요.
그러니 누구한테 당했니?
있어요. 이름은 석박준, 박준석이라고 굉장히 여자에 능통한 사람이었죠.
아, 그래?
아, 죄송합니다.
너 이 지팡이 뭔 줄 아니?
굉장히 노래도 잘 부르고 목소리도 좋고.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